초저출산 현상의 주요 원인의 하나로 청년의 수도권 집중을 꼽았고, 또 수도권으로 집중된 청년들은 과도한 경쟁과 미래에 대한 불안 등으로 비혼, 만혼을 선택하여 이게 곧 낮은 출산율로 이어지고 있다고 분석했는데 맞습니까? 정부가 이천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저출산 고령사회 예산 삼백팔십 조를 투입했는데 출산율을 높이는 데는 실패했다는 그런 지적이 있는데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현장에서 요구하는 출산율 제고 대책 사업을 대거 보강을 해서 이후에는 조금 효과가 나타날 수 있도록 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원장님께 묻겠습니다. 어, 지난 팔월 감사원이 저출산 고령화 대책 성과 분석과 인구 구조 변화 대응 실태에 대한 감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지금과 같은 초저출산이 지속되면 이천사십칠 년 이백이십구 개 모든 시군구가 인구 소멸 위험 단계에 진입할 것이라는 비관적인 전망을 했는데 맞습니까?
네, 감사원은 현 수준의 초저출산이 지속될 경우에 미래 지방의 소멸 위험이 어느 정도 증가하는지를 분석을 해본 결과 이백이십구 개 시군구 중 이천십칠 년 팔십삼 개인 소멸 위험 지역이 삼십 년 후에는 모든 시군구로 확대가 되고 이 중에 고위험 지역이 백오십칠 개에 달하는 것으로 확인한 바 있습니다.
네, 본위원도 지난해 행안, 행정안전위원회 국정감사에서 이 지방 소멸 위험에 대해서, 어, 정부의 강력한 종합적인 대책만을 촉구한 바가 있습니다. 이게 전국적으로요 굉장히 심각한 문제고, 어, 그거에 대해서 정부가 새로운 각도에서 대응을 하지 않으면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대한민국 자체가 굉장히 위험에 빠진다는 것을 다 인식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런, 에, 조, 어, 감사원이 초저출산 현상의 주요 원인의 하나로 청년의 수도권 집중을 꼽았고, 또 수도권으로 집중된 청년들은 과도한 경쟁과 미래에 대한 불안 등으로, 어, 비혼, 만혼을 선택하여 이게 곧 낮은 출산율로 이어지다, 이어지고 있다고 분석했는데 맞습니까?
네, 저희가 살펴본 바에 의하면 전체 인구가 감소를 하는데도 수도권 집중은 심화가 되고 청년층은 지속적으로 수도권으로 집중이 되는데 이건 양 청년들이 양질의 교육과 일자리를 찾아서 수도, 수도권으로 집중되는 것이 주요 원인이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네, 연구 영역을 통해서 분석을 한 결과 물론 이게 인과관계로 보기는 좀 어렵고 아직까지는 상관관계를 볼 수 있긴 한데 수도권의 낮은 출산율은 높은 인구 밀도로 인해서 청년층이 과도한 경쟁과 미래에 대한 불안을 지각을 해서 비혼과 만혼을 선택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그런 좀 관련성이 있는 것으로 분석을 연구 영역에서 하고 있습니다.
네, 홍남기 부총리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아, 정부가 이천육 년부터 이천이십, 이천이십 년까지 저출산 고령사회 예산 삼백팔십 조를 투입했는데 출산율을 높이는 데는 실패했다는 그런 지적이 있는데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네, 의원님, 뭐 정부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 차례 걸친 그, 대, 그 중기 계획을 시, 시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저출산율을 본다면은 정책적 효과가 나타나지 않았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사 차 저, 저 대책을 만들 때는 어, 국고 지원의 사업도 굉장히 정리를 했고요. 특히 현장에서 요구하는 어, 출산율 제고 대책 사업을 대거 보강을 해서 어, 이후에는 조금 효과가 나타날 수 있도록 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제까지 지원 대책에 대해서는 좀 성과가 없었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네, 노력은 했지만 이렇게 실패한 원인은 아무래도 그 아동 양육 가구라든지 청년, 여성, 신혼부부 등 정책 대상자들의 현실과 수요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한 것이라는 그런 지적이 있습니다. 어, 부총리님, 그 신혼부부 주택 정책만 한번 살펴봐도 좀 현장에서의 그런 현실과 수요를 반영하지 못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일례로 정부가 신혼부부에게 영구임대, 국민임대, 행복주택 매입임대 등 연평균 일만 칠천 호의 공공임대주택을 우선 공급했는데 실제 계약 물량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뭐, 뭡니까?
예, 정부가 이렇게 칸막이를 해서 공급하는데도 불구하고 아마 어, 주택의 크기가 그분들이 요구하는 수준에 비해서 좀 적어서 수요가 좀 줄었던 것 같고요. 하나는 또 하나는 어, 교통의 요지라든가 이렇게 원하는 지역이 있는데 그 이외의 지역에서 공급이 되다 보니까 서로 수, 미, 어, 이 수요가 기호와 맞지 않은 측면이 아마 작동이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런 점들이 충분히 감안이 돼야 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 그리고 그 전세 임대도 지원 금액이 현재 실거래, 실거래 임대가를 밑도니까 새로 사회에 출발을 하는 신혼부부 입장에서는 그 전세도 굉장히 구하기 어려운 상황도 아마 이유 중에 하나라고 하는데 그 점도 아마 부총리께서 잘 알고 계시라고 봅니다. 그 점도 현실에 좀 맞게 조정을 해 나갔으면 좋겠고, 결국은 그동안 정부가 인구정책 티에프를 구성해서 나름대로 노력은 했지만 출산율을 높이는 데 성공하지 못한 것은 뭐 인정하고 자인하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는 정말 이 실효성 없는 구호가 아니라 정책 대상자의 현실과 수요를 면밀하게 파악하고 또 그것에 맞춰서 종합적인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아마 정부도 그 점을 깊이 인식하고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유념하겠습니다.
에.